일월 십사일 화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께는 게 이득. 오늘은 놓치지 마세요. 가성비 좋은 대게를 보다 저렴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활어 살아있는 대게는 일 킬로그램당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전후의 시세로 전국 유통되고 있습니다만 오늘 단하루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대게를 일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구백 원에 한정 물량 특가 공급합니다. 참고로 곧 설명절이 다가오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대게시세, 킹크랩 시가가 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월 십사일 화요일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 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십팔일 토요일 날짜 지정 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신년 홈파티 음식으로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킹크랩, 대게를 찾으시는 단골분들의 주문이 매우 많은 요즘입니다. 활어, 킹크랩, 대게의 경우 시세가 통관 시마다 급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역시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의 시세도 많이 올랐지만 최저가로 공급하기 위해 최대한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이득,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도 동해 수입현지 대게, 킹크랩 조업 선박들이 동시에 입항 통관 중에 있습니다. 대량으로 전국 유통을 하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어쩔 수 없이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하여 초특가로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단하루 한정 물량으로 공급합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대게, 킹크랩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대게 시세, 킹크랩 시가는 더욱 오를 것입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대게 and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신년을 시작해보세요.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품절 전 구매 시 일월 십사일 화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일 번 대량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평소보다 좋은 선어자숙대게 대왕대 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삼만 구천구백 원 엑스 삼만 오천구백 원. 이 번 품질 일 위 A급 활살아있는 킹크랩 한 마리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십일만 구천구백 원 엑스 십만 오천구백 원. 삼 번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한 마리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극소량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육만 이천구백 원 엑스 오만 칠천구백 원. 사 번 드디어 시작. 하루 딱 백 킬로그램까지만 통영 산지 출고 홍가리비 로얄 사이즈 이십 미에서 이십오 미 일 킬로그램 사천구백 원. 오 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바다의 산삼인 자연산 돌기해삼 오백 그램당 일만 구백 원 일 킬로그램당 일만 구천구백 원. 육 번 국내산 통영 갓굴 석화 오 킬로그램 일만 구천구백 원 십 킬로그램 삼만 천구백 원 무료 배송. 칠 번 국내산 통영 산지 출고 A급 생굴 일 킬로그램 오십 미 내외 일 킬로그램당 일만 팔천구백 원.
팔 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참소라 and 뿔소라 대특대 사이즈 일 킬로그램당 구천구백 원에서 일만 육천구백 원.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보내세요.